안녕하세요. 라이크성형외과 이용원장입니다. 오늘은 사각턱 보톡스 맞고 나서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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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물게 나타나는 부작용 중에 하나인 사탕볼 부작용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한 번도 못 겪어보신 분들이 대부분인데 정말 드물게 나타나기 때문에 알고 계시면 그래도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. 이게 뭐냐면 증상으로 봤을 때 나는 여기는 사각턱을 줄이려고 보톡스를 맞았는데 양쪽 다 그런 경우는 별로 없고요. 한쪽만 여기가 맞은 지 한 2, 3일째 됐을 때 갑자기 볼록하게 사탕 본 것처럼 깨물 때마다 불룩불룩 이게 더 튀어나오는 거예요. 그럼 환자분들이 엄청 놀라서 오시거든요. 아, 이게 뭐지? 아, 뭐 잘못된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그렇진 않고 이게 왜 생긴지 아시면은 충분히 이해가 될 거라서 간단히 설명을 드릴게요. 정확히 이 현상에 대해서 저희가 영어로는 paradoxical masseteric bulging이라고 얘기를 해요. 나는 여기를 줄이려고 했는데 맞고 나서 더 튀어나왔다. 역설적으로 더 튀어나온 거죠. 그래서 paradoxical masseteric 사각턱 bulging 튀어나왔다는 거죠. 이게 왜 생기냐면요. 이게 생기는 사람들은 사실 정해져 있어요. 해부학적으로 이런 근육의 구조를 타고 있는 사람이에요. 사각턱 근육이 하나로 보이지만 사실은 이게 깊은 거, 얕은 거 이렇게 두 층으로 나눠져 있어요. 이 보톡스 액이 깊은 데 있는 근육은 잘 마비를 시켜서 활동 안 하는데 바깥쪽에 있는 근육은 나는 보톡스 몸 안 만났는데 걔만 움직이는 거죠. 보통 이게 보톡스 액이 잘 퍼지는데 아주 드물게 이 막이 좀 발달된 사람들 중에서도 또 일부의 경우에 있어서 이게 퍼지지 못한 경우는 안에 있는 근육은 마비가 됐는데 바깥쪽은 활동을 하니까 얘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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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는 거예요. 그럼 어떻게 해결하느냐? 굉장히 간단해요. 바깥쪽 근육만 주사 조금 더 놔주면 돼요. 보톡스 주사. 그래서 보통 맞으신 지 한 3일에서 5일 사이에 환자분들 이렇게 오시거든요. 그러면은 바로 주사 놓으면 하루 이틀에 다 좋아지기 때문에 큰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아니 그럼 처음부터 놓을 때 그거 좀 깊숙이 녹지 않고 좀 얕게 놓으면 되지 않느냐. 그럼 이런 일이 안 생겼을 텐데. 얕게 놓으면은 다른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훨씬 많아서 그래요. 좀 복잡한 얘기지만 사각턱 근육의 가장 바깥쪽에는 입꼬리를 움직이는 근육이 다 붙어 있어요. 근데 이거 사각턱 근육을 얕게 보톡스 놓다 보면은 간혹 이 입꼬리에 마비가 같이 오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근데 이게 확률적으로 훨씬 더 많이 생길 수 있어요. 저희가 이런 경우가 아주 아주 드물게 일어나더라도 보톡스는 반드시 깊숙하게 보통 주사를 하는 거죠. 이런 경우는 있더라도 너무 걱정 마시고 병원에 오시면 쉽게 해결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상식으로 기억해 주셨으면 해요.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할게요. 안녕!